이민 청원 과정이 승인이 되면 이제 신분 조정 과정으로 거쳐요. 이건 정확하게 말하면 신청자의 그 background check, criminal record search라든가 질병 영역을 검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해가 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이걸 판단하는 겁니다. 이걸 영어로는 Adjustment of Status Application이라고 그러고요. 신분 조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보통 빠르면 6개월, 늦으면 12개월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신청한 이후에 한 6개월 있다가 work permit이 나와요. 영주권이 나오기 전에 work permit을 가지고 내가 그 회사에서 영주권을 신청해 준 회사에서 일을 하든지 아니면 다른 회사 가서 일을 하든지 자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기억하실 거는 I-140 이민청원과 신분조정 I-485는 동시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기억하시면 굉장히 시간을 절약되시게 되죠. 급행으로 하시면 I-140이 15일 만에 승인되는 동시에 I-485 신분조정도 자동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대부분 1년 안에 영주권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 과정이 audit, 그러니까 노동청에서 감사 없이 진행이 될 경우에 거의 14개월 만에 영주권을 받게 됐어요. 그 감사가 있을 경우는 19개월, 그리고 뭐 무슨 이제 서류상의 실수라든가 어떤 이민국에 이제 추가 질문이 있을 경우에 거의 한 2년 안에는 모든 분들이 영주권을 받게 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주권 진행 과정 중에 많은 분들이 이제 고용주하고 관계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고용주가 고용인을 영주권 수속을 해주겠다고 하다가 두 분이 이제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영주권 진행을 중단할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민법에서 어떻게 구제를 해주냐 하면 485 신청하고, 그러니까 신분 조정 신청하고 180일 이후에 고용주가 이민 신청을 중단하든 하지 않든 간에 신청자는 다른 회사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이 AC21이라는 규정이에요. 그래서 180일 규정이에요. I-485 신청하고 180일 지나면 내가 고용주를 바꾸어도 내가 진행했던 영주권 수속은 여전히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주권, 그 이후에도 영주권 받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옮긴 회사에서 일을 하고 계셔야 돼요. 옮긴 회사에서 월급을 받고 그 월급 받은 증거인 그 월급 명세서, pay stub을 가지고 계셔야지 인터뷰 과정에서 문제없이 영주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주권 과정에서 이제 많이 나올 수 있는 질문 중에 또 다른 하나가 corporation이 있고 개인 비즈니스가 있어요. 그래서 corporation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정부에 이제 법인으로 등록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되고, 개인 사업체가 이제 법인 등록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비즈니스 라이선스만 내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개인 사업체로 영주권을 수속하는 경우는 영주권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불가능한 건 아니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수입이 굉장히 높아서 개인의 tax 보고 income이 10만 불 이상 이렇게 높지 않는 경우는 그 고용인이 영주권을 받기가 어렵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회사 규모, 예를 들어서 corporation을 설립해서 영주권을 수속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규모가 작기 때문에 영주권이 나오기가 어렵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전혀 사실과 다르다. 이민국에서는 회사의 매출이라든가 또 고용인이 많든지 적든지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이민국에서 만든 기준은 tax return 상의 숫자를 따집니다. Net income, 그 다음에 net current asset, 그걸 따지기 때문에 꼭 tax return이 가장 중요하다. Tax return 상의 금액만 맞으면 내가 한 사람을 진행하든지 두 사람을 진행하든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민국의 인터뷰를 마지막에 가게 되죠. 그리고 이민관이 많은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묻는 질문이 뭐냐 하면 범죄 기록이 있는지, 범죄 기록이라면 미국 내에서 범죄 기록뿐만 아니고 한국에서도 범죄 기록이 있는지 이런 사실을 묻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학교, 예를 들어서 학생으로 지냈다면은 학교를 정확하게 다녔는지, 학교 다니면서 성적표가 있는지, 학교 다니면서 등록금 낸 기록이 있는지, 이런 걸 묻게 돼요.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묻게 되는 질문이 지금 영주권을 수속한 회사에서 work permit을 받으면서 실제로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회사의 직원은 누가 있는지, 이런 자세한 것들을 묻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시면은 이제 영주권이 이제 분명히 나오게 되고요. 만약에 영주권이 인터뷰 과정에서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주권 수속해준 회사에서 계속 일을 하고 계시면 영주권은 분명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고용주하고 관계가 내가 끊기지 않고 계속 지속되는 한 영주권은 나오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